안녕 여러분, 슐리예요. 사실은 친구들이 오늘 집에 와서 같이 저녁을 먹고 술 먹고 하기로 했는데 snowstorm이 온다고 해서 약속을 캔슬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맛있는 안주거리를 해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제부터 재워놨어요. 이거 통삼겹 해먹으려고 재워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메뉴는 이 통삼겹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오븐을 가열하고 있습니다. 통삼겹 구이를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설레요. 여기서 와서는 한 번도 안 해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설레면서 어제 그 삼겹 구이를 양념을 재워놨는데 친구들이 안 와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맛있는 거는 같이 먹어야지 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 양념은 뭐로 잰 거냐면은 어제 그 된장 오븐 양념구이를 할 거였기 때문에 된장을 잔뜩 발랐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로즈마리, 라즈베리가 아니고 로즈마리 또 뿌려줬고요. 여기다가 밑간으로 후추랑 소금이랑 그리고 그 뭐지? 미림을 더 이제 발라줄 계획입니다. 친구들은 안 오기 때문에 일단 한 줄만 이렇게 오늘 사용을 할 거예요. 후추를 딥다 딥다 많이, 미림을 조금 대충. Oops. 오지게 많이 뿌렸다. 와우. 흥건해. 여기가 흥건해. 괜찮아요. 어떻게든 되겠죠. 대강 응급처치를 했고요. 불이 꺼졌네요. 오븐이 불이 꺼졌고 고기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오븐에 고기는 잘 들어갔고요. 총 50분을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은 6시 27분이라고 돼 있고, 그러니까 7시쯤에 다시 제가 체크를 할 거예요. 7시쯤에 고기가 잘 되는지 체크를 할 거고, 그리고 한번 고기를 뒤집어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안은 뭐 할 거냐면 술 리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술을 사갖고 왔거든요. 근데 너무 기쁜 게 Makgeolli가, 그것도 바나나 Makgeolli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트리는 한 번도 바나나 막걸리를, 사실 저번에 먹어봤다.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오리지널이랑 비교를 못 해봐가지고 오리지널이랑 비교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게 그 쌀 오리지널 막걸리고요. 이게 바나나 막걸리. 이거 두 개를 트리한테 맛을 보여주려고 해요. 맛을 보여주고 어떤 맛이 좀 드는지 비교를 하게 할 건데, 저번에 먹었을 때는 바나나 하나만 먹었거든요. 근데 이 오리지널 맛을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샀습니다. 쌀 막걸리부터 따를게요. 아, 맞다. 흔들어야지. 아, 막걸리를 너무 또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아, 이런 것도 양은 냄비로 마셔줘야지 또 그게, 아, 국룰인데.
Mm.
Weird. I like the banana one better.
You said it's good before.
Oh, maybe.
Weird? Because you tried banana first.
Banana one's better. Think so?
I told you. I think you like banana one better. I'm genius.
역시 이 저번에 마셨을 때는 맛있다고 했거든요. 먹을만하다고. 근데 최근에 먹은 거는 바나나 막걸리를 최근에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이거는 좀 이상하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트리의 맥주입니다. 이거는 친구한테 추천을 받았대요. 굉장히 요상하게 생겼는데 뭔가 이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코끼리 모양이 있어요. 신기하죠? Strong beer라고 돼 있는데 무슨 맛인지는 잘 몰라요. <gasps> 8.5%나 돼요. 8.5%. 한번 이것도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Hmm. Ho.
Try first. How's it?
It's actually really good. Yeah.
Really?
Good try.
오, 오, unique.
Yeah.
It's strong, but not feel like not strong.
Mm.
And it's like lager beer. It's lager style, but strong.
Mm.
And also like little fruity smell.
Yeah.
지금 제가 마셔본 저 맥주는 굉장히 맛있었어요. 8.5도나 되는데 하나도 8.5도 같이 안 느껴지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바나나 막걸리를 여기다가 한번 따라볼게요. 놀랍잖아요, 여러분? 이 캐나다 시골 바닥에 바나나 막걸리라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너무 행복해, 진짜. 미쳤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 맞다. 안 흔들었다.
근데 신기한 게 뭔가 캐나다 마에서 사는 Makgeolli는 흔들어도 탄산이 팍 안 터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게 흔들어도 잘 탄산이 안 터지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신기해 좀. 아, 약간 원래 밍숭맹숭한 색깔이네요. 일단 에피타이저로 이렇게 Makgeolli를 조금 적셔주고 고기를 먹기 전에. 아, so good, baby.
It already smells better.
<laughs> 그리고 트리는 지금 좀 배고파서 고기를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제가 일터에서 가져온 수프를, 코코넛 커리 스프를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데워놓고 있습니다.
Oh, the snow's starting.
Really?
Yeah.
여러분, 지금 이제 눈 오는 게 시작됐대요. Wow.
Oh yeah. Come here, baby.
Alright.
I come.
So pretty. Oh, so, so pretty.
Really? Oh my god, so romantic, baby. 눈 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gasps> 어머.
어머머머. 지금 저기 보이세요? 지금 눈이 벌써 차에도 저렇게 쌓였어요. 길거리에도 쌓이고 지금 눈 오는 거 보이시죠?
Look, zoom in on the light on the street. Right there.
Snowstorm이 드디어 시작되었어요.
Yeah.
저기 라이트 이제 저 뭐지?
Street light.
아, 가로등. <laughs> I'm very Korean. 가로등 사이에서 비치는 저기 눈들 보시면은 <gasps> 지금 너무 이제, 아, 너무 잘 보이지 않나요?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이렇게 원래는 눈이 지금 한 20cm에서 40cm 정도 쌓인다고 했었었는데 지금까지로 봐서는 별로 그렇게까지 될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이렇게 예쁘게 눈 오는 눈을 보면서 통돼지 삼겹구이랑 와인을 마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쁘네요. 기승전 술. 어쨌든 너무 눈이 오는 아름다운 밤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지금 방금 막 꺼냈는데 조금 많이 탔어요. 30분밖에 안 지났는데 좀 탔거든요. 그래서 살짝 먹어보니까 겉은 좀 익었는데 속은 혹시 몰라서 20분 정도 더 구울게요. 이렇게 뒤집어서 20분 정도 더 굽겠습니다. 근데 탄 부분을 먹었는데도 탄 부분이 정말 맛있어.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쌈무랑 같이 먹을 깻잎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가지고 잘랐어요. 맛있겠죠? 그리고 제가 부추도 샀어요. 이 부추가 조그만 게 4,000원이나 되는 거예요. 요만한 게. 이것도 원래 제가 먹으면 안 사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샀는데 이 친구들이 안 오기 때문에 그냥 제가 부추 무침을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부추를 자른 부추 이렇게 넣을 거고요.
그리고 진간장 한 스푼. 그리고 올리고당? 올리고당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그리고 다진 마늘이었는데 마늘을 자르기가 제가 귀찮기 때문에 마늘 파우더를 좀 쓸게요. 마늘 파우더 약간 정도 넣어주고, 그리고 깨도 있었어요. 깨도 있었고, 그리고 식초 이만큼, 참기름도 넣으라고 했으니까 참기름도 조금만 넣으려 했는데 많이 넣었네. 오, 냄새는 그럴듯해요, 여러분. 냄새는 오, 좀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젓가락이 있으니까 젓가락을 쓰자. 그래서 소금을 살짝 쳐보겠습니다. 막상 부추도 하니까는 별로 안 된다, 양이. 다시 맛볼게요. 소금을 이제 좀 치니까 간이 확실히 산다. 아주 괜찮았어요, 여러분. 부추 무침에는 소금이네요. <laughs> 맛있다. 이제 상추를 씻어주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저는 상추를 좀 많이 먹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이 한 포기를 다 쓸 거예요. 쌈 싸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아이고, 너무 크네요, 여러분. 너무 크지만 먹었다가 남은 건 다시 냉장고로 직행하는 걸로 하고, 남을 수 있을까요, 과연? 너무 커! 아, 그리고 소스장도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우리가 또 쌈장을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바베큐 소스를 일단 하나는 바베큐 소스로 하고, 쌈장 소스는 제가 직접 만들 거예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만들 건데 된장 비율을 조금 더 많이 해서 만들 거거든요. 2대1 정도로. 아, 근데 그래도 고추장이 비율이 조금 더 많았나 봐요. 굉장히 빨갛죠? <laughs> 조금 넣는다고 했는데 not bad.
아, 너무 많이 났어.
간장 너무 많이 넣었어. <laughs> 여러분들 쌈장 망했어요. 간장이 너무 많아졌어요. 어우, 좀 짜네. 여러분, <laughs> 이거 이렇게 꺼냈는데 이거 지옥에서 온 삼겹살 아니고요. 좀 처참하지만 친구들이 좀 안 온 게 좀 다행인가 싶기도 하고 <laughs> 비주얼은 이렇게 됐지만 여러분, 저는 이거 확실합니다. 이거 정말 잘 구워졌으리라 전 정말 확신을 하고요. 이렇게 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보면 또 나름 괜찮아 보여요, 옆모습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나름 알맞게 익었어요. 나름 성공!
속은 촉촉해야 되거든요. 그 국물이거든요, 그게. 저는 저의 요리를 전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잘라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Makgeolli 한 잔 크게 거하게 따랐고요. 짠! 다시 짠! <laughs>
Oops. 깻잎.
그리고 짜란! 먹을게요. 아, 여러분, 부추무침을 까먹었네요. 부추무침이랑 같이 싸먹을게요.
Mm-hmm. Right.
Good? Really? Wow! Do you like it?
Mm.
Oh my god, so impressed.
Now you're Korean. 오. 이것도 오늘 산 와인인데,